사람이 있다고?
어.
이동했겠지? 뭐.
필요 없어요, 아저씨.
아이 뭐야, 도배하지마. 책임 먹여야 돼 저거.
총성 삼 번.
뭐 막, 맞고 죽으면 삼 인 스쿼드 해?
야, 차 온다, 다리에. 둘 다 내렸다.
기절.
샷, 그 옆에. 세워인 박스.
안 보이는데? 아, 저기?
하나 남았어요.
하나 남았어.
오늘 샷발 좀 괜찮은데? 휴대폰 산 기념인가?
깨지는데? 역시, 기름은 모두를 강하게 하지.
저 나무 박스에 있잖아, 나무 박스에.
어, 저 이 단 쪽.
네.
Fire in the hole. 아, 끝.
불이야, 불이야.
그리야. <laughs>
신터불이야. 불 존나 많아.
야, 이것들아, 불 좀 보고 가라, 이것들아.
후, 후. 어, 뒤에서 쏜다.
어디? 방향 어디?
뒤에서 쏜다고?
마,
유신이 집에서 맞아.
뒤야, 뒤.
다리, 다리 뒤. 다른 팀이야. 둘 보여?
네, 둘 확인.
하나 기절. 셋이다, 총.
오, 너희와 가까워진 것 같아.
엄마?
카구팔 소리가 들려.
아, 깜짝아, 오빠, 연막. 하나 더.
둘 있다, 박스에. 셋인가? 하나 더 기절. 너 배를 뺄 수 있니?
<laughs> 사람보다 파밍이 먼저임.